안녕하세요. 신비화분입니다. 벌써 금요일이에요. 정말 세월 빠릅니다. 금요일 날은 좀 신나는 날이죠. 어, 주말을 즐길 수 있다는 그런 신나는 날이기 때문에 저도 신나는 이벤트를 준비합니다. 덤으로 가는 이벤트예요. 어, 산토방 요 아이 덤으로 가고요. 다른 아이들도 하나 더 드리는 그런 이벤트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길공방 가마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새롭게 나왔는데요. 어, 자, 지난번에 판매했던 아이들과 사이즈와 가격이 똑같은데 어, 그림이 좀 달라진 아이들이 있어요. 더 이쁜 아이들이 <laughs> 들어왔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어, 그렇게 그 아이들을 준비해드립니다. 저 할인 대신 이렇게 하나씩 더 드리는 산토방 선물 이벤트입니다. 어, 오천 원 할인해 드리는 것보다 만 원짜리 하나 더 드리는데 여러분들한테는 더 나은 이벤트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준비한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오늘은 칠월 십이일입니다. 칠월 십이일 일 번은 길공방이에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위에 커다란 꽃으로 이렇게 목걸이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 키는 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두 아이 준비할게요. 이렇게 두 아이 삼만 원짜리 두 개에서 육만 원인데요. 오늘은 산토방 선물 드리기로 했어요. 자, 이 아이 절찬리에 판매되었던 아이입니다. 입구는 팔 센티미터, 키는 칠 센티미터예요. 또 잔잔한 꽃은 다 나가고 이제 세 송이 꽃과 한 송이 꽃이 남아있는데요. 선물로 <laughs> 드릴게요. 자, 할인보다 선물이 여러분들한테는 더 큰, 어, 득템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합니다. 일 번입니다. 어, 육만 원이에요. 이 아이는 공짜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아이가 너무 이뻐서 이렇게 세트로 제가 준비를 해보는데요. 자, 모양은 이렇습니다. 위에서 봐도 꽃송이들이 다 보이는 그런 컨셉으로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볼이 넓어요. 입구는, 음, 팔 센티미터지만 볼은, 볼은 한 십일 센티미터? 볼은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엉덩이가 뚱뚱한, 얼, 엉덩이가 큰 엉큼한 아이입니다. <laughs> 엉덩이가 큼지막한 엉큼한 아이입니다. 이번에 나온 신상이에요. 자, 이렇게 너무 이쁘지 않나요? 어, 이뻐라. <laughs> 이 아이도 삼만 원짜리 두 개에서 육만 원이고요. 이 아이 하나 산토방 선물로 드립니다. 자, 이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일 번은 프릴 있는 아이, 이 번은 엉큼한 아이, 삼 번은 깔때기 모양입니다. 너무 이쁘죠? 자, 요렇게 이렇게 두 아이가 됩니다. 입구는 십 센티미터예요. 키는 구 센티미터. 역시 이 아이도 삼만 원짜리입니다. 삼만 원짜리 두 개에서 육만 원인데요. 산토방 이 아이 하나 선물로 드립니다. 더 준비해 드릴게요. 커다란 꽃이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쁘죠? 이렇게 분홍색과 비치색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똑같아요. 입구는 십 센티미터, 키는 팔 센티미터 되는데요. 여기에도 산토방 이 아이 만 원짜리 선물로 같이 보내드릴게요. 자, 삼 번에는 꽃다발이냐 커다란 꽃이냐 구분하셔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사 번은 이번에 나온 신토, 아, 산토방 신상이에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리가, 음, 마치 레이스 같이 이렇게 이렇게 아름다워요. 아, 다리 아름답죠. 산토방의 특징이에요. 이렇게 다리를 많이 만드세요. 입구는 십 센티미터고요. 키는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근데 이 아이도 엉큼하죠. 엉덩이가 뚱뚱한 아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다발, 어, 그 바구니, <laughs> 꽃바구니입니다. 자, 바구니 색깔이 노랗고 파랗고 빨간색이고요. 산토방의 그 트레이드마크 잔잔한 꽃으로 되어 있어요. 이만 원짜리 세 개에서 육만 원인데요. 어, 길공방은 산토방 하나 주고 여기는 안 주면 산토방인데 섭섭하죠. 자, 이 아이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가 두 개 남았거든요. 입금 안 하신 여사님 때문에. <laughs> 그래서 요 화분을 사가시는 여사님은 그분 덕을 보는 거죠. 자, 입구는 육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 이 아이를 하나 선물로 해서 사 번입니다. 육만 원에 만 원짜리 선물 갑니다. 오 번도 산토방이에요. 이 아이도 이만 원짜리인데 다리 모양은 똑같아요. 근데 입구가 틀립니다. 산토방이 이렇게 하얀 전을 넓게 펼쳐놓는 프리를 이런 거 잘 만들죠. 그래서 입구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내경은 구 센티미터, 키는 구 센티미터 됩니다. 자, 잔잔한 꽃으로 세 개 해서 육만 원인데요. 여기에도 역시 이렇게 만원짜리 롱분 하나 같이 보내드릴게요. 오 번입니다. 일공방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 자전거에 있는 꽃바구니예요. 오, 자전거, 빨간 자전거네요. 빨간 자전거에는 튤립이 있고요. 자, 파란색 자전거에는 백만송이 장미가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에요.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자, 다리 높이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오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 아이는 세트로 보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세트로 십일만 원인데 여기 간, 같이 가는 산토방 만 원짜리도 이렇게 세트로 드릴게요. <laughs> 자, 입구가 팔 센티미터, 키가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 노란색 맞췄고요. 분홍색 맞췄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만 원이 선물로 가는 거예요. 십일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수목공방이에요. 제가 방송을 하다가 중단을 했잖아요. 이, 이 금요일날 여러분에게 선물로 드리려고 그랬어요. 자, 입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고요. 몸통은 한 십일 센티미터, 키는 음, 팔 센티미터 됩니다. 보라색도 있고 녹색도 있고 노란색에다가 비취색에다가 빨간색에다가 분홍색에다가 <laughs> 이렇게 있어요. 만 이천 원짜리예요. 만 이천 원짜리인데 지금 화면에 여섯 개가 있잖아요. 여섯 개는 칠만 이천 원인데 육만 원에 드려요. 하나에 공짜입니다. 공짜. 그러니까 요 선물이 랜덤으로 갈 거예요. 어, 색깔은 되도록 이렇게 맞춰드리는데, 어, 랜, 그 선물로 가는 아이들이 랜덤으로 들어가는데 색깔 겹치지 않게 보내드릴게요. 칠 번은 어, 육만 원에 하나 더 드립니다. 팔 번입니다. 캔디분이에요. 자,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 중에 마지막 아이가 될 것 같아요. 자, 만 원짜리입니다. 입구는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조금 작은 아이는 칠 점 오도 되고요. 키는 육 점 오에서 칠 센티미터 됩니다. 다 틀리게 넣었어요. 일곱, <laughs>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인데 육만 원이에요. 자, 이렇게 여섯 개 값만 받고 이 아이는 공짜 선물로 드립니다. 팔 번 캔디분입니다. 구 번도 캔디분인데요. 큰 아이예요. 사이즈가 몸통은 십팔 센티미터 되고요. 입구는 십육 센티미터, 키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다리 이렇게 튼실하고 물구멍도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큰데도 사만 원밖에 안 해요. 여기 인형 같은 아이, 모자를 쓴 아이, 그리스 여신 같은 아이 이렇게 세 종이 있습니다. 개당 사만 원이어서요. 이렇게 다 가져가셔도 좋은데 어, 하나만 필요하신 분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 하나를 기준으로 해서 사만 원이고요. 여기 앞에 만 이천 원짜리 두 개를 골라가시면 돼요. 이 아이는 입구가 육 센티미터, 키가 칠 센티미터 되는 아이예요. 그림이 다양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백십일 번입니다. 백십일 번, 백십이 번, 백십삼 번, 백십사 번, 백십오 번, 백십육 번, 백십칠 번, 백십팔 번, 백십구 번, 백이십 번이에요. 오, 이십 가지 종류가 되네요. 사만 원에 오만 이천 원에 이렇게 하나 더, 사만 원, 오만 이천 원 하나 더. 그러니까 두 개를 골라가시면 돼요. 자, 십 번은 요 앞에 만 이천 원짜리 여섯 개를 골라가시면 만 이천 원짜리 여섯 개면 칠만 이천 원이죠. 칠만 이천 원에 요 아이 하나 더 드립니다. 캔디붐 만 이천 원짜리는 요 중에, 어, 다섯 개, 여섯 개를 하면 칠만 이천 원이죠. 칠만 이천 원에 하나 더 갑니다. 그러니까 일곱 개에 칠만 이천 원 하나를 그냥 선물로 드리고 있어요. 저희 작은 아이 여섯, 칠, 육 플러스 원은 십 번 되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아이들은 곰돌이들입니다. 자, 곰돌이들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십일 번입니다. 자, 요렇게 아가곰이에요. 자, 아가곰, 보라색 옷을 입고 있는 애기곰 남자아이가 있고요. 잠옷 입고 있죠. 분홍색 잠옷을 입고 있는 애기곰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애기곰인데요. 이 아이는 만 원짜리예요. 자, 입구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오, 남자아이가 크네요. 키는 팔 센티미터, 곰돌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제 애기곰이 갖고 있는 거는 화분이에요. 자, 이렇게 구멍도 있고 다리도 있습니다. 자, 이 아이 마블로 만들어진 아이예요. 자, 이렇게 하나. 자, 이 아이도 마찬가지죠. 이런 데다가 꽃을 심어서 장식해 놓으면 너무 이쁠 것 같죠. 십일 번 만원 만원에서 이만 원입니다. 입니다. 엄마 아빠 같기도 하고 어른 좀 큰 아이예요. 자, 얘 조끼도 입고 바지 청바지도 입었어요. 자, 이런 아이입니다. 여기 그 그릇이 꽃이 달려 있어요. 이렇게 좀 뭔가 더 섬세하죠. 자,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자, 볼의 크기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자, 이렇게 남자아이 하나에다가 여기 목도리도 두르고 짧은 스커트도 입었어요. <laughs> 이렇게 여자아이까지 해서 이렇게 두 개 해서 이 아이는 만 사천 원짜리예요. 두 개 하니까 이만 팔천 원 되죠. 자, 십이 번입니다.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이 제일 커요. 자, 이렇게 곰돌이 수레를 끌고 있는 곰돌이입니다. 이 아이도 역시 구멍 있고 다리 있어요. 이쪽은 팔 센티미터, 이쪽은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고요. 곰돌이 키가 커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아이가 십삼 번이 십이 번보다 크거든요. 십삼 번이 십이 번보다 큰데 십삼 번의 가격이 더 저렴해요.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세트로 해서 이만 사천 원, 십삼 번입니다. 십일 번과 십이 번 비교해 보시면 이런 차이가 있어요. 십이 번이 더 크죠? 다양한 곰돌이 가죽이 나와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만 원, 이만 사천 원, 이만 팔천 원 마음에 드는 아이로 골라가시면 돼요. 십사 번 읍내꽃분입니다. 어제 세 개 칠만 오천 원으로 해드리니까 좀 부담스러우신 분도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 오만 원입니다. 어, 세 개 칠만 오천 원, 두 개 오만 원, 어차피 같은 가격이에요. 그죠? 하나에 이만 오천 원꼴 되죠. 이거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저희 아이 사만 원짜리들이에요. 사만 원짜리 이렇게 위에서 내려오는 꽃 붉은색, 아래에서 올라가는 꽃 녹색, 이렇게 세트로 해서 오만 원, 십사 번입니다. 십오 번입니다. 이렇게 녹색의 꽃이 있는 아이가 하나 있고요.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분홍색도 있어요. 분홍색, 녹색과 분홍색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저 아이는 사만 원, 삼만 원 이런데 제가 사만 원, 사만 원, 사만 원, 삼만 원 구분 안 하고 둘 무조건 오만 원에 두 개 드리고 있어요. 십오 번입니다. 십 번입니다. 붉은색과 흰색으로 준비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나비가 있는 붉은색, 입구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자, 하얀색입니다. 자, 하얀색 입구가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자, 이렇게 두 개 해서 키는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두 개 해서 십육 번이고요. 오만 원입니다. 십칠 번입니다. 이 아이 작년 가을에 나오고 처음 나온 것 같아요. 한, 그, 한 반년 만에 나왔나요? 네, 걸이분입니다. 이 걸이분이 좋은 이유가 뒤에가 납작해요. 그래서 딱 붙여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걸이분으로 행인으로 이렇게 걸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세워놓고 딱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예요. 자, 입구 지난번보다 많이 넓어졌네요. 자, 지난번에는 입구가 좀 좁다 싶었는데 이번에는 육 점 칠 센티미터로 많이 넓어졌어요. 자, 여기는 칠 센티미터고요. 이쪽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두 아이. 누가 봐도 세트죠. 빨간색과 노란색 세트입니다. 이만 이천 원짜리 두 개에서 사만 사천 원인데 사만 원에 드려요. 십칠 번입니다. 어, 금요일은 제가 어, 저렴한 아이들, 어, 저렴하게 드리는 그런 날이죠. 그래서 오늘도 저렴한 아이들을 준비하는데요. 아주 대박 두 개를 더 드립니다. 대박이죠? 자, 먼저 서인경분이에요. 자, 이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 하나, 두 개, 세 개. 자, 이렇게 세 개를 준비했고요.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입니다. 볼이 아주 이쁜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이 아이는 만 사천 원짜리고요. 뒤에 건이분 만 이천 원짜리 두 개 있습니다. 입구는 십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청색으로 두 개, 청색으로 두 개 해서 사천 원하고 사만 이천 원이에요. 두 개 하면 육만 육천 원입니다. 자, 육만 육천 원에 이게 만 원짜리 이렇게 아이 두 개를 드립니다. <laughs> 이 아이 다 판매가 되고 이렇게 제가 짝꿍을 못 맞춰서 남은 두 아이를 여기다가 드리는데요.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예요. 자, 이렇게 두 개 다 해서 육만 육천 원이에요. 이만 원이 공짜로 가는 육만 육천 원. 이 아이는 십팔 번입니다. 번 구성 똑같아요. 건이분입니다. 자, 입구가, 입구가 십삼 센티미터, 키가 십 센티미터 되는 건이분이 십구 번에는 하얀색입니다. 흰색 건이분 두 개에다가 두, 흰색 건이분 두 개, 서인경분 이 아이 하나, 두 개, 세 개입니다. 입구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세 개 해서 육만 육천 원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어, 꽃그림이 아닌 풍경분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 아이도 풍경분 구하기가 어려워서 짝을 못 맞춰드려요. 입구는 십 점 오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자, 짝을 맞출 수가 없어서 더 달라고 해도 못 드렸던 아이 풍경분 두 개 넣어서 십구 번 육만 육천 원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은 건이분이, 건이분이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십삼 센티미터 있고 키, 키는 입구는 십삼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죠. 그리고 서인경분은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이렇게 세 개 가겠습니다. 해서 육만 육천 원인데요. 여기에는 요 아이로 가요. 요 아이, 어, 다른 그 풍경분과 꽃 그림은 만 원짜리고요. 요 아이는 칠천 원짜리예요. 이거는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 센티미터. 가격에 상관없이 이 아이가 더 좋다 하시는 분은 이십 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십 번 육만 육천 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는 아이 문자로 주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